캐리비안 베이까지 이십일 일 아침 body check 먼저. 어? 잠깐만. 칠십이 점 삼 킬로그램도 먹는 애사비 완그릇. 생각보다 일찍 먹는 아침. 야, 이게 진짜 다이어트 식단이. 강의 들어야 해서 일찍 먹었쥬? 사과까지 챙겨서 알바 가보고, 알바만 갔다 오면 나 배가 왜 이렇게 고파? 쉬는 시간에 먹은 어묵 두 개 없애주고, 퇴근하고 집에 왔더니 허니콤보가 어... 다이어트 괜찮을까? 아침부터 튤립으로 기분 세팅. 응? 애사비가 몇 개 없잖아. 바로 행사에 역시 난 럭키 걸. 엄마가 만든 거라서 어쩔 수 없이 한 입 먹고, 집에 밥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만둣국 한 입 먹고, 그래도 계란 많이 넣어서 괜찮아. 국물은 먹지 않아요. 제로 음료 사서 알바로 출발. 와, 너무 단 거 먹고 싶어. 간식은 사과랑 어떡어떡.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알바 끝나고 당 떨어져서 한 입 먹고, 그래도 친구랑 나눠 먹었으니까 괜찮아. 다이어트에 좋다는 팥물까지. 어, 뜨거워.
싸늘하다. 칠십삼 킬로다.
팥물을 마시며 기도해봐요. 평소랑은 비슷하게 먹는데 왜? 아침은 살짝 거하게 먹어줘요. 그래야 간식을 안 주워 먹거든요. 와, 셀렉션 왜 이렇게 맛있는데. 콜알바는 절대 하지 마세요. 오늘도 제로 아이스티로 화내리기. 사과 왜 안 찍혀? 오늘 간식은 물새우 어묵. 친구 기다리면서 차도 마셔. 쟤 언제 오는 거니? 알바하면 퉁퉁 부어서 속상해. 오늘도 팅팅 부은 몸 스트레칭. 오늘도 역시 칠십삼 킬로그램다. 클렌실 식이섬유 강 인절미맛 바프. 와, 미쳐버려. 너무 맛있어. 아침부터 삼겹살. 이걸 먹지 말았어야 했다. 깔끔한 마무리. 셀렉션 두 개 냠. 이게 마지막 불을 지펴. 그렇게 폭풍 화장실을 세 번이나. 그래도 출근해야 해. 난 어른이니까. 빵 먹으면 안 되는데 진짜 배고파서 어쩔 수 없이 집에 와서 또 배고파서 애삽. 그리고 왕토마토. 장염 걸렸는데 살 좀 빠졌으려나?
어, 주요, 주 앞에요.
여보세요?
나 다이어트 김밥 레시피 좀.
먼저 당근을 채 썰어. 그리고 달달 볶아. 어묵도 얇게 썰어주고 뜨거운 물 넣어서 기름기를 빼줘. 달달 볶. 어묵 반은 불닭소스 넣어서 매콤하게 먹자. 또 조심하고 달달 볶아줘. 단백질 부족하니까 계란 지단도 넣. 지단은 꼭 식히고 잘라야 해. 총총총 썰어. 밥에 참기름이랑 소금 넣어주고 김에 밥 올리고 어묵도 듬뿍 올리고 당근도 올리고 돌돌돌 말아줘. 잘 말아. 한 줄 완성. 불닭 어묵도 올리고 계란도 왕창 올려서 잘 굴려줘. 다음 송송송 썰면 다이어트 김밥 완성. 밥은 현미로 하면 칼로리도 낮아져. 그럼 끊는다.
오늘 뭐 먹을 거야?
푸팟퐁커리! 면 대신 팽이버섯 넣을 거야. 게살도 구워볼게. 노릇노릇해지면 양파 넣고 또 노릇노릇하게 볶아줘. 맘에 드는 카레 하나 골라서 팬에 많이 부어줘. 우유나 아몬드 브리즈 넣어주고 약불에서 카레와 잘 섞어줘. 보글보글 끓으면 팽이버섯 넣어줘. 버섯 숨 죽을 때까지 잘 섞어주면 다이어트 푸팟퐁커리 완성됐다? 나는 매콤하게 고춧가루 토핑했어. 내일은 뭐 해 먹을까? 오늘은 carnivore를 해볼 거야. 지방만 먹는 다이어트 방법이지. 소고기 구워 먹을 거야. 고기 핏기를 다 제거해주고 포크로 콕콕 찔러 부드럽게 해줘. 후추를 너무 많이 뿌린 고기를 구워주고 너무 맛있겠지? <laughs> 끓인 사과꿀도 세팅해줘. 고기도 접시에 담아주고 carnivore 밥상 완성! 지방으로만 백 퍼센트 먹으니까 문제점이 있더라고. 음, 배가 꾸룩거려. 주아 언니 도와줘요.
닭가슴살을 조금 더 맛있게 먹고 싶어.
내가 바로 알려줄게. 집에 남아있던 야채를 다 가져와. 한입 크기로 손질해주고 닭가슴살에 칼집을 내어줘. 반대쪽도 내주면 더 예쁘게 완성돼. 부침가루 줬지만 난 전분가루 발라줬어. 기름 넉넉히 구워주고 손질한 채소도 넣어서 볶고 토마토 소스 세 숟가락 정도 넣어줘. 나는 파스타도 좀 삶았어. 면수랑 파스타 넣어주고 살짝 졸면 완성이야. 접시에 예쁘게 담아주고 치즈까지 뿌려주면 닭가슴살 스테이크 완성. 분위기 너무 좋지? 음료는 애사비로 상큼하게 준비해봤어. 한 입 한번 먹어봐.
낫또 비빔밥 말고 다른 건 없을까?
이거 수지도 먹어봤대. 바로 알려줄게. 현미밥 일 인분에 참기름, 소금 넣고 잘 섞어줘. 낫또도 잘 비벼주고 김 위에 양념밥을 올려줘. 낫또 위에 올려줘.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다. 낫또가 생각보다 잘 튀어나와. 그러니까 낫또는 처음에 김 중앙에 올려줘. 따뜻한 차랑 먹으면 짭조름한 게 너무 맛있어. 혹시 알아? 먹으면 수지가 될지? 집에서 그릭 요거트 만드는 방법 알려줄게. 다이소에서 국물팩 하나 사줘. 이천 원짜리야.
큰 대접 위에 거름망 올리고 국물팩 옆을 뜯어 넓게 펼쳐줘. 서울우유 요거트를 콸콸콸콸콸 계속 부어줘. 진짜 다 끝났어. 유청 바로 뚝뚝 떨어지네. 국물팩 잘 위에 덮어주고 무거운 유리그릇 올려서 눌러줘. 열두 시간 후 팔십 퍼센트 정도 유청이 빠졌고 이십사 시간이면 다 빠져. 국물팩 한 개씩 벗겨주고 구독하니 구독 좀. 그렇게 담아주면 구천사백 원짜리 요거트 완성이야. 예쁜 그릇에 한 스푼 넣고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배, 코코넛 초코칩도 넣어주고 단백질 바도 넣어줬어. 잘 섞어서 한 입 먹어봐.
안녕, 오늘은 내 생일이야. 그래서 미역국을 끓이려고 잘 불려주고 담백하게 굴 미역국을 끓일 거야. 들기름 넣어주고 미역 달달달 볶아줘. 굴도 넣고 볶아주고 간장, 소금, 다진 마늘 넣고 팔팔 끓여줘. 생일 축하해 다호. 올해 감량 유지하게 해주세요. 이거 유튜브 최초일걸? 먼저 곶감 꼭지를 똑똑 따줘. 그 다음 길게 곶감을 잘라봐. 랩 하나 깔아주고 곶감을 펼쳐줘. 네 개 이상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넓게 잘 펼쳐주고 생각보다 펼치기 어렵더라 이거. 그래도 잘 펼쳐줘. 색감 예쁜 대추를 올려줘. 그릭 요거트도 올려주고 꾸덕하니까 손으로 잘 떼줘. 잘 돌돌돌 말아줘. 돌돌 말아주고 끝은 꼭 꼬아줘야 돼. 냉동실에 얼린 후 한입 크기로 잘라줘. 예쁘게 접시에 담아서 한번 먹어봐봐. 오늘은 건강하게 낫또 비빔밥을 만들어 볼게. 집에 배추 있길래 잘게 썰어줬어. 밥, 계란, 참치, 배추를 넣어줘. 주인공 낫또 올려주고 활용 정점으로 불닭소스 넣을 거야. 꽤나 맛있어 보이지? 잘 비벼서 한 입 먹어주면 건강한 한 끼 완성이야. 간단하면서 건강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요즘 맥스컷을 먹고 있는데 효과 있었으면 좋겠당.
저는 오늘 밤 클럽을 갑니다. 춤은 유산소인데 과연 몸무게가 빠질까요? 아침 칠십삼 점 오 킬로그램네? 클럽 되게 오랜만이야. 진짜 너무 설레. 클럽 갔다 오면 다음날 늘 몸무게가 줄어 있었는데 과연 이번에도 그럴지. 다음날, 네, 똑같네요. 사실 클럽 가서 생리가 터졌어요. 아, 속상해 정말.
어젯밤 터진 생리 아프다. 몸도 팅팅 얼굴도 팅팅. 생리할 때 임신 대비해 영양분과 수분이 늘어나서 몸무게 늘어나는데 괜히 기분이 더 안 좋아. 밥은 최대한 자극적이지 않게 먹어주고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산책이 좋다고 해. 그래서 한 시간 정도 산책해주고 집에 와서 간단하게 그릭 요거트, 바나나 반 개까지. 끝난 줄 알았지? 엄마와 함께 한 잔. 다음 칠십삼 점 팔 킬로그램.
율리님의 다이어트 레시피. 통밀 식빵을 아주 얇게 펴줘. 먼저 자르지 말고 밀기를 추천할게. 나는 한 번 더 얇게 밀어줬어. 그릭 요거트 두 스푼, 달걀 두 개, 스테비아 반 스푼 반죽같이 잘 섞어줘. 올리브오일 없어서 포도씨유 발라주고 빵 두 조각씩 컵에 넣어줘. 저당 딸기랑 블루베리잼을 밑에 깔아주고 반죽이 된 그릭 요거트를 가득가득 넣어줘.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주고 백팔십 도에 이십 분을 구워줘. 난 크림 브륄레 만들고 싶었는데 실패. 그래도 야무지게 완성. 커팅 잘 해주고, 아, 단면 봐봐.
차 한 잔이랑 먹어주면 너무 맛있어. 한번 만들어서 먹어봐봐. 일단 파스타부터 삶아봐. 집에 남아있는 야채 손질해주고 대파도 총총 썰어줘. 올리브오일 없어서 나는 파기름 내줬어. 야채 몽땅 다 넣어서 볶아주고 난 고추간장으로 간해줬어. 파스타랑 면수도 넣어줘. 참치는 넣지 마. 잘 쉐키쉐키 해주고 예쁜 그릇에 담아줘. 마지막으로 낫또까지 올려주면 낫또 파스타 완성이야. 참치만 안 넣었으면 진짜 맛있어. 참치 빼고서 한번 만들어봐.
내가 제로탕으로 만드는 법 알려줄게. 집에 있는 과일을 손질해줘. 나는 한라봉으로 해줬어. 그리고 꼬치에 잘 꽂아줘. 너무 귀엽지? 이 진짜 다 했어. 냉동실에 얼려준 다음에 속껍질까지 까서 먹으면 설탕 일도 안 들어간 제로탕으로 완성. 얼려서 식감도 너무 좋아. 건강한 탕후루 한번 먹어봐. 다이어트에 좋은 오리고기찜 만들어 볼게. 배추 속살 찜기에 넣어주고 오리고기도 넣고 뚜껑도 닫아줘. 찍어 먹는 소스도 알려줄게. 간장 삼, 식초 둘, 고춧가루 하나, 후추 살짝 톡톡 넣어줘. 야들야들 촉촉한 거 보이지? 소스에 폭 찍어서 배추에 싸서 먹으면 순식간에 없어져 있어. 오리 배추찜 너도 한번 먹어봐. 드디어 캐베까지 육십구 킬로그램 마지막 날 과연 몇 킬로일까요? 칠십삼 점 칠 킬로그램. 네, 대실패. 그래도 비키니는 한번 입어봤어요. 개인 사정으로 캐베는 가지 못하게 되었지만 영상 마무리 겸 할 말이 있어 영상을 남겨요. 이번 영상 찍을 때 사실 다이어트 약을 끊었을 때예요. 더 이상 먹지 않겠다고 다짐했지만 살이 찔 것 같다 불안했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찍어 다른 분들이 본다면 내가 좀 더 덜 먹고 더 건강하게 먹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쇼츠를 찍게 되었어요. 고등학교 때 저는 구십이 킬로그램가 넘게 나갔어요. 성인이 된 후 다이어트 약을 접했고 끊으면 요요가 왔고 그렇게 약을 접하면 건강이 너무 안 좋아졌고 이 유튜브를 계기로 약을 끊고 건강한 방식으로 살을 빼고 싶어요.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